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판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판을 쓰고 싶은데 세계관 설정 짜기 막연하셨던 분들을 위한 로판월드 고증용 역사 속 서양 궁정 브리핑 로코코 편입니다. 아주 많은 궁정물 로판의 배경이 이 로코코 시대 프랑스 궁정에서 모티브를 가져옵니다. 전제군주를 중심으로 한 궁정에서 풍성한 자락의 치마를 입은 귀부인들이 차를 마시고 가끔 살롱을 열기도 하는 이 전형이 이 시대에서 나왔습니다. 대충 이 시기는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정도인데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다음엔 크게 문화가 바뀌지만 그 전에 프랑스 궁정에는 아주 사치스럽고 화려한 우아함이 있습니다. 이 시기 귀족들은 찐중세 귀족들과 달리 섬세합니다. 예술을 사랑해요. 리본과 레이스가 옷에 제법 달립니다. 궁정예법이 엄격합니다. 로코코풍 로판월드의 키워드는 궁중암투, 궁정예법, 그리고 귀족주의입니다. 르네상스 이후 과학이 발전하고 새로운 땅들이 발견되고 무역이 활성화되면서 유럽은 이제 찐중세의 어둠을 벗었습니다. 이제 국가의 기틀이 꽉 잡혔어요. 왕들은 해외 무역으로 돈을 미친 듯이 벌어들였고 귀족들은 군주에게 잘 보이려 애씁니다. 군주는 서열 정리를 하기 위해 일부러 아랫사람들에게 까다로운 궁정 예법을 강요했어요. 찐중세 때는 왕도 글을 못 읽어도 되고 귀족들이 기분 나쁘면 칼 들고 서로 죽여대도 자연스럽지만 로코코 궁정까지 오면 그래도 지식도 좀 중요하고 귀족의 품위 같은 소리도 좀 해줘야 멋있죠. 지식인들은 계몽주의를 따르면서 백과전서를 편찬하고 왕립극장에선 화려한 음악극이 상연됩니다. 이제 의식주를 봤을 때 집은 꽤 현대인이 생각하는 옛날 유럽집에 가까워졌어요. 의자 다리는 사자 발 모양으로 조각되고 접히는 책상도 있습니다. 방이 여러 개로 나뉘어지고 벽과 천장엔 화사한 테두리를 두른 그림이 꽉 찼어요. 화장방이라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서 아침에 세수하고 실크를 바른 파티션 뒤에서 궁중 예복을 차려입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이 이때 거예요. 건물 안에 빛이 많이 들어오고 침대엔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군주는 자기 방부터 건물 입구까지 연결된 수많은 방과 복도에 차등을 둬서 귀족끼리 누가 누가 더 안쪽 방까지 들어가나 쳐다보게 했어요. 하여간 귀족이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누굴 만나는지가, 그리고 어떤 천으로 된 옷을 입고 어떤 헤어스타일을 하는지가 전부 자기 지위의 표현이었던 거죠. 집은 그렇고 그럼 옷은 어떨까요? 이 시기의 대표적인 옷은 robe à la française입니다. 이런 옷인데요. 이런 옷이나 이런 옷도 전후로 유행했습니다. Robe à la française가 우리 어릴 때 보던 베르사유의 장미에도 나오죠. 저 리본이 가득한 스토마커와 풍성한 치맛자락, 갈라서 안쪽을 보여주는 스커트 형태, 풍성한 소매, 이런 게 현대에도 계속 공주님 드레스의 특징으로 재생산돼서 우리는 자주 보고 있습니다.
현대 기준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건 이 옷에 저런 뼈대가 들어가서 치마가 양옆으로 사각형으로 펼쳐지고 옆에서 보면 납작하다는 거죠. 로브 알라 프랑세즈는 아주 예쁘지만 그걸 입은 사람들의 룩을 완전히 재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소가 들어간 납 화장을 많이 하거든요. 일부러 검은 비단을 잘라서 점을 만들어 얼굴에 붙이고 거대하고 파우더를 많이 뿌린 가발도 씁니다. 남자들도 얼굴에 진한 화장을 합니다. 스타킹도 신습니다. 이런 코트 같은 건 제법 후대 코트의 전신 같은 모양이 됐는데 사실 반바지에 스타킹이 예의 바른 차림이라는 인식이 이 뒤로도 꽤 갑니다. 이 시대에 그럼 이런 옷만 있느냐? 아닙니다. 다음 세기 엠파이어 드레스의 전신이 될 슈미즈 들라렌이 마리 앙뚜아네트에 의해 유행합니다. 외국인 왕비로 어릴 때 시집온 마리 앙뚜아네트는 프랑스 왕실의 부조리가 먹어야 하는 욕을 집중 포화당하며 고생했지만 그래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그녀의 복식사적으로 중요한 행보 중 하나가 드넓은 황궁에서 궁정 예복을 입고 생활하는 게 아니라 작은 궁, 작은 농가 레플리카에서 이런 가벼운 흰 드레스를 입고 생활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로브 알라 프랑세즈 입던 사람들이 보기에는 여왕이 당시 사람들이 제일 안에 입던 속옷인 이걸 입고 나타난 것처럼 보였겠죠. 더럽게 욕을 먹었지만 다음 시대를 풍미한 의복의 전신으로서 큰 기록입니다. 저렇게 화려한 집, 저렇게 화려한 옷을 입은 이 사람들은 밥도 화려한 걸 먹었습니다. 이보다 상당히 뒤의 시대까지 사실 부유한 사람들은 적당히 상을 차리는 게 없어요. 파티를 했다. 장인의 역작을 상다리가 부러지게 몇 차례씩 올리는 거예요. 이땐 이제 어지간한 식재료는 있지만 취향은 현대와 달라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작가분들께 중세와 같은 방법을 추천하고 싶어요. 어차피 이때 실제로 연회에 올라간 음식은 이십일 세기 한국인이 모르는 식재료를 희한한 방식으로 조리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작품이 이 시대 요리를 본격적으로 다루는 게 아닌 이상은 평범하게 분위기 정도만 살리는 게 좋아요. 중요한 건 이때 자랑하기 좋아하던 귀족들이 최고로 럭셔리하게 식사했고 과자 하나하나가 집주인의 지위의 과시였다는 거죠. 이 당시에 요리책 같은 걸 아직도 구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레시피 몇 개를 눈여겨봐 두셨다가 이때 쓴 재료 같은 걸 언급하시면 전 그걸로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 요리책이 지금 실제로 소설에 쓸 요리를 상상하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책은 보통 요리가 어려운 문외한이 보고 따라하라고 나온 게 아니라 동료 요리사나 적어도 이미 기본적인 요리 스킬은 다 있는 사람 대상이라서 과정 하나하나를 자세히 알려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옛날 요리책에 당연하게 실려있는 재료들이 지금 현대인들은 이게 뭔데? 하는 그런 재료들이 많습니다.
의식주 외에 이 로코코 베이스의 궁정물을 쓸 때 제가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역사 속 관념들 이야기를 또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기 있는 부채 언어가 있겠네요. 십팔, 십구 세기 유럽 귀족 여성들은 부채를 액세서리로 많이 들었습니다. 이 부채도 엄청 비싼 예술품으로 통째로 상아로 만들기도 하고 진주를 박아 넣기도 하고 나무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화가가 그림을 그려놓고 했습니다. 이 부채를 어떻게 접고 펴고 얼굴의 어느 부위에 대는지에 따라 로코코 궁정의 여성들이 의사표현을 했다고들 합니다. 구체적인 부채 언어의 환상은 사실 십구 세기의 부채 장수가 프랑스 혁명 이후 부채가 잘 안 팔리니까 적당히 꾸며내서 사람들에게 부채를 많이 사게 만들려고 했다는 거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아무렴 어떻겠어요. 우린 판타지 세계를 만드는 거니까 그 세계에는 구체적인 부채 언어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아마 실제로 부채를 이용해 간단한 의사표현이 가능은 했을 거예요. 그걸 부채 언어라고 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손짓이 의사표현에 쓰이는 정도였다고 해도요. 그리고 로코코 의복에 대해 찾아, 찾아보다 보면 꼭 마주치는 분 있죠? 마담 퐁파두르. 국왕의 애첩이라고도 많이 번역하는 걸 본 것 같은데 특정 시기에 사실 프랑스 궁정은 maîtresse en titre, 즉 공식 정부라는 제도를 운영했기 때문에 그냥 애첩이라는 단어로 그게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서양 기독교 국가들은 아무튼 오래오래 일부일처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후궁이나 후궁이 낳은 아이가 정처의 아이의 자리를 위협하고 그런 건 원칙적으로 없습니다. 그런데 권력자 놈들은 자꾸 정부를 돕고 특히 남성 군주들이 자꾸 바람을 피웠어요. 그 중에 마치 내명부 직접 받는 것처럼 공식 정부라고 보통 한 번에 한 명만 공식적으로 정부의 승인을 받고 궁정의 방도 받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자리는 아주 욕을 먹는 자리였어요. 공식 승인을 받아봤자 정부는 아내가 아니기 때문에 애는 무조건 사생하고 왕이 죽으면 얄짤없이 죄인 취급이었습니다. 네가 우리 왕을 유혹했지? 뭐 이런 느낌으로요. 하지만 왕의 총애를 받는 동안에는 큰 권력을 휘두를 가능성도 있었죠. 더 이른 시기이긴 한데 헨리 이 세의 정부였던 디안 드 푸아티에는 왕보다 스무 살이 많았지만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렇게 많이 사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의 맘을 꽉 붙잡고 왕비였던 캐서린 드 메디치보다 존중받고 살았다고 합니다. 물론 캐서린 입장에선 매우 억울한 일입니다. 이 제도의 흥미로운 점은 많은 공식 정부가 동시에 귀족 부인의 타이틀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 아닐까 해요. 왕 입장에선 자기가 지금 만나는 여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애가 안쓰럽겠죠. 그래도 왕 아들인데 재산도 주고 싶지만 신분도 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미혼인 여자를 정부로 들이면 그 여자가 낳은 아이에게 공식적인 신분이 있도록 적당한 귀족이랑 결혼시키는데 참 원칙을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구나 싶고요. 그리고 궁정에 드나들기에는 애인 신분이 너무 낮으면 귀족 부인으로 만들어서 들락거리게 할 수도 있었겠죠.
이런 웃기는 일이 일어났던 이유 중 하나는 이때의 결혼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정략결혼이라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야 한다는 건 상당히 현대 가까이 와서 생긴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들 계급 내에서 가장 이득이 되는 결혼을 해요. 왜냐하면 왕위는 국가에 가장 도움이 될 사람이 국가에 헌신하고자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왕의 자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받는 상속재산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혼 한번 잘하면 내 자식이 대제국의 황제가 될 권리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고, 결혼을 잘못하면 그 상속권이 저 바보 사촌네 자손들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현대로 따지면 드라마 속 잘생긴 재벌 삼 세가 이왕 결혼할 거 자기랑 비슷한 집안의 상속자랑 결혼하면 두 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랑 같은 거죠. 평생의 사랑을 만나면 포기할 수도 있지만 그건 드라마 남주나 그러는 거고, 보통 어차피 중매 결혼일 거면 좋은 조건이 좋잖아요. 운 좋으면 내 큰아들은 프랑스 왕 되고, 둘째 아들은 폴란드 왕 되고, 셋째 아들은 독일 황제 되고, 외손주는 영국 왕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진짜로요. 사랑과 결혼이 따로 노는 안 로맨틱한 옛 유럽의 비정함 중 하나, 귀촌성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귀한 신분과 천한 신분이 통혼하는 건데, 통치 가문 사람이 비통치 가문 사람과 결혼하면 그 결혼이 합법이어도 비통치 가문 쪽 사람은 배우자 집안의 일원이 되지도 않았고 자녀들도 작위를 못 물려받아요. 이 개념을 엄격하게 적용한 건 게르만계 국계고, 국가고 지금까지 얘기하던 로코코 프랑스 궁정은 그렇진 않았지만 모두가 결혼은 자기 신분 내에서 해야 한다는 통념을 갖고 있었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신분은 귀족은 귀족끼리 이런 수준이 아니라 통치 가문, 그러니까 홀로 오롯이 자기 가문의 상속 영토를 통치해온 뼈대에 있는 군주 가문은 똑같은 그 정도 되는 가문 내에서 결혼해야 옳다는 까다로운 기준을 자랑합니다. 막 왕이 어느 날 자기 맘에 든 사람에게 귀족 작위를 내린다고 해도 그 사람은 귀족 사회에서 진짜 뼈대 있는 가문 사람하고 결혼하긴 어려운 거죠. 제 소설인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에서 주인공 유나는 주위의 공주로 알려지지만 통치 가문 사람 특유의 바이브는 없다는 말을 재수없게 황태자에게 듣습니다. 루젤은 백작령을 물려받는 가문 직계니까 원래는 자기처럼 영지 있는 가문의 아가씨와 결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대에 유행했던 것 중 소설에 넣기 좋은 것이 살롱입니다. 살롱은 원래 방을 뜻하는 프랑스어입니다. 살롱 문화는 손님을 초대해 편히 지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각 가문의 응접실에서 꽃피었습니다. 현대로 말하자면 문인회 같은 거예요. 예술인 동아리 정기 세미나 같은 표현도 가능할 것 같고요.
십팔 세기 귀부인들은 문화예술 후원의 간지였습니다. 이때도 여성들에겐 고도의 교육이란 게 받기 어려운 거였어요. 스스로 책 읽고 공부하고 교양을 쌓은 여성들은 이 살롱에서 잘나가는 화가, 시인, 철학자, 음악가 등을 초대해 대화를 나누며 스스로를 갈고 닦았습니다. 또 이런 예술인들은 귀부인들에게 이렇게 선택받아서 인맥을 쌓고 후원도 받았습니다. 백과전서를 편찬한 디드로 같은 경우에도 그 살롱의 여주인에게 굉장히 후원을 많이 받았던 걸로 유명하죠. 십칠 세기에서 십구 세기 사이에 지금도 문학사, 예술사, 사상사의 이름을 남긴 유명인들은 살롱에서 활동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살롱은 티하우스나 파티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높은 신분의 여주인이 응접실에서 다양한 신분의 잘 배우고 힙한 예술인들과 토론하고 고견을 나누며 계몽주의를 이끌어 나가는 자리예요. 오늘 한 이야기의 어떤 키워드는 제 수다 영상에 더 자세히 나와 있기도 해요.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는 다음에 이 강좌 영상의 시리즈로 더 얘기를 할 거예요. 하지만 로코코 스타일의 세계관을 짤 때 작가의 머릿속에 이 시대에 대한 개괄이 전체적으로 있으면 좋으니까 이번에는 총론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근대풍 로판월드 총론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 길었는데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